지금 어디를 가시는 건가요?
아, 지금 장마철에 물고기가 많이 개울로 올라온 것 같아가지고 물고기 한번 잡으러 가는 거예요, 지금. 옛날에 어렸을 때는 특히 장마라든가 또 삼복에 말복, 중복, 초복에 이 물고기 미꾸라지 잡아다가 동네 사람들하고 같이 매운탕 끓여가지고 복놀이도 하고 또 몸보신도 하고 또 더위도 이겨내고 막 그랬죠. 예. 이제 위에 형들하고 같이 비 오면은 개울에 빠지면서 넘어지면서 그냥 막 물고기 잡고 그것도 잡아다가 수제비 넣고 매운탕 끓여서 같이 어른더른 막걸리 한 잔씩 하시고 막 그랬던 생각이 많이 나네요. 아, 네, 지금 개울로 한번 가서 반도질 한번 해서 미꾸라지 잡아가지고 맛있게 매운탕 한번 끓여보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가시죠.
초가천이라고 그래요. 초과천. 옛날에는 연정천이라고도 했고, 예, 초과천. 우리 관인의 초가마을 앞에 흐른다 해서 초가천.
지금 하천 방향으로 보니까 이렇게 관인 마을을 약간 이렇게 둘러싸면서 이렇게 지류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초가 2리에서 출발해서 초가리를 거쳐서 탄동리를 지나서 강원도 철원, 철원 국수동이라는 동네로다가 해서 다시 한탄강으로 유입이 되는 아주 그러한 이게 개울이에요. 개울. 실개천. 한번 내려가 봅시다.
네.
야, 잡힌 거 찍고 슬슬 시작이 되죠.
네.
아, 한 사람은 우리 동서고 한 사람은 우리 처남인데 옛날에 어렸을 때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개울에서 많이 잡고 그랬어요.
어휴.
저거 봐, 저거, 은하. 저거.
힘이 정말 좋네요.
예, 퍼덕퍼덕 뛰지.
네.
물? 아, 옛날보다 안 잡히는데요. 물이 많아서 그래요, 물이.
우와, 모래무지 잡았다.
물이 조금 자작자작 하다든가 차라리 워낙에 물이 많아서 옆에 수초에서 잡던가 그래야 되는데.
애기 얼굴.
또 잡았다.
괴물이다, 괴물.
야, 메기가 잡혔네요.
메기다, 메기. 와, 그럼.
우와. 이야, 오, 역시.
아야, 이게 잡았다, 잡았다. 야,
많이 잡았다.
아니네? 넌 먹는다며. 넌 먹기도 하면서 뭘. 응? 소금 갖고 왔어요?
지금 매운탕에 들어가는 고추장이네요.
네.
이게 언제 담그신 거예요?
이거 3년 됐어요.
우와, 색깔이.
아니,
그건 직접 농사 지으신 걸로 지금 만드신 거죠?
그러면
자, 나는 불 치러 갈게.
그리고 이걸 넣어야
이거 왜 비린내가 안 나요?
추어탕이 걸쭉해지고 도 적지만 걸쭉해지고
비린내 안 나요.
아, 네.
밀가루는 안 넣으면 비린내 나나?
잡내를 잡아.
이 된장 조금 안 넣으면 안 돼.
맞아.
그래야 잡내를 잡아.
장작불로다가 센 불로다가 폴폴 끓어낸다.
맛있겠죠? 마늘도 듬뿍 넣고.
뭐든지 듬뿍 넣어야 맛있어.
그래.
길게. 그래야지 이게 쭉쭉 늘려. 그래야 맛있는 거야.
옛날 맛 그대로예요. 아우, 아주 기가 막히네. 야, 그냥 그 매운맛이 입안으로 그냥 가득 도는 게 아우, 굉장하네. 어렸을 때 먹던 거 똑같아. <laughs> 그 소주를 한 잔 먹고서 저기 뭐냐. 아우, 금방 맵네. 자,
하나, 둘, 셋.
추어탕 맛있어요.
박수!